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왕이신 나의 성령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복된 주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새벽부터 하나님을 예배하는 주의 백성들 기억하여 주시고 이들의 새벽 제단을 받아주시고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구하는 기도 제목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응답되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아름다운 복된 성일이 될 것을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선한 계획만 이루어지는 그 하루 되게 하시고 악한 것들이 모든 계획은 파쇄되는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아름다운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오직 말씀과 성령으로 인도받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시고 결과로 영광 돌리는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마음과 정성을 다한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고 하늘로부터 부어지는 은혜의 비 받아 한 주간 승리하는 주의 자녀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복된 주일 새벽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사무엘하 22장 다윗의 찬양, 노래, 감사시 우리 한번 살펴볼 것입니다. 사무엘하 22장 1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날에, 하나님께서 사울에게서 대적자들의 손에서 건져주신 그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씀으로 여호와께 노래했다. 할렐루야, 아멘. 자, 우리 1절에서 하나님 하신 일을 그때 우리가 찬양하는 것, 그게 새 노래고 새 찬양이겠죠, 그죠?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날에 찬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쩌면 내가 원하지 않는 일이 오늘 일어나고 있을 때도 우리가 오늘 새벽에 찬양했듯이 나는 주를 높일 것입니다. 나는 주를 영원히 찬양할 것입니다. 그 찬양이 더 아름다운 찬양이 되겠죠. 그죠? 좋은 일이 일어나서 찬양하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좋은 일이 일어나서 춤을 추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의 생각으로는 지금 뭔가 문제가 있고 위기가 있고 어떤 환경적으로 뭔가 답답한 환경에 처해 있을 때도 그때도 주를 찬양하고 그때도 주께 감사하며 믿음의 말로 선포한다면 그 찬양, 그 선포, 그 감사가 더 아름다운 찬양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에 일어나 예배한 여러분들은 내 상황이 어떠하든 우리가 날마다 시편 145편 1편으로 찬양하듯이 나는 오늘도 주를 높일 것입니다. 나는 영원히 주를 찬양할 것입니다. 그 결단과 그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자기가 건짐받고 나서 대적자의 손에서 구원받고 나서 그가 찬양하고 있어요. 여호와가 나의 반석이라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 반석은 피할 바위라는 의미거든요. 도저히 사람이 접근할 수 없는 높은 절벽이 있는 바위 같은, 그래서 어느 누구도 접근할 수 없게끔 나를 피할 수 있도록 요새가 되어주시고 바위가 되어주시고 반석이 되어주신 하나님. 그래서 다윗은 사울왕을 피해서 도망다닐 때 하나님이 적재적소마다 그가 숨을 곳을 하나님이 주셨듯이 바로 그것을 나의 반석, 적들이 접근할 수 있는 높은 바위 같은 분입니다. 나의 요새 같은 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나를 위기에서 건지신 분입니다. 여러 번 위기가 있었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다윗을 지켜주셨죠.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자다. 자, 이미 일어난 일을 가지고 이렇게 고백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어떤 문제나 위기 중에 있을 때도 하나님은 나의 피할 바위시고 하나님 나의 요새시며 하나님은 이 위기에서도 나를 건져주시는 분이라고 미리 또 찬양할 수 있는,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되기를 바랍니다. 자, 3절 내가 피할 나의 반석, 아까 똑같은 말이에요. 나의 반석, 나의 피할 바위이십니다. 그리고 나의 방패라는 것은 적들의 공격으로부터 나를 막아주는 방패 같은 분이었습니다. 그리고 구원의 뿔이라는 것은 공격력 무기거든요. 때론 하나님 스스로가 나의 방패가 되어 주셨지만 때론 하나님 스스로가 나의 공격력 무기가 되어서 적들을 멸해 주셨습니다. 이게 구원의 뿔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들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방패가 되어 주시고 때론 뿔로 상대방을 찔러 쪼개 주시고 그리고 나를 높은 망대처럼 피하게 해주시고 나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며 결국 나를 구원해 주시는 그분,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모든 폭력에서 핍박에서 대적자의 손에서 구원하신 하나님, 할렐루야, 아멘. 다윗은 우리 이야기를 알고 있잖아요. 사울왕이 죽이려고 막 쫓아다녔고 위기를 만난 적이 몇 번 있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피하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숨겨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어주셨습니다. 때론 하나님께서 적들을 멸해 주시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높은 망대이시고 나의 피난처이시고 나의 구원자이셨으며 나를 건져주신 분입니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4절 내가 찬송받을 실 여호와께 아뢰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받을 것을 믿습니다. 자, 이거는 4절은 과거의 경험에서 나를 건져주신 하나님을 나는 체험했기 때문에, 우리 자카르 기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랬었죠. 나를 한번 건져주신 하나님은 앞으로도 건져주실 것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찬송받으실 여호와여, 내 원수들에게서 난 앞으로도 구원을 받을 것을 믿습니다. 왜? 이미 나를 건지신 하나님을 나는 체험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어제도 나와 함께 하시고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고 영원토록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하고 지금 찬양하는 것이죠. 5절입니다. 사망의 물결이 나를 에워싸고 있었고 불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지만, 사울왕을 피하여 도망다닐 때 여러 가지 위기가 있었던 것을 사망의 물결이 자기를 포위하고 있었고 불의 창수가 자기를 둘러싸고 있어서 자기는 곧 죽을 것만 같은, 저 물에 엄물대고 말 것 같은 그런 위기가 있었다고 고백하는 것이죠. 6절 스올의 줄이 나를 둘렀고 사망의 올무가 내, 똑같은 표현이죠. 그죠? 내가 마치 저 나락으로 떨어지는 죽임 당할 것 같은 그런 위기에 이르렀지만 그때 뭐 했다는 거예요? 7절 내가 그 환난 중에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 어떤 문제나 위기를 만나고 있습니까? 그건 하나님이 기도하라고 사인 주신 것이죠. 그죠? 우리들에게 어떤 문제가 일어났을 때는, 어떤 위기의 어떤 사건이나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하나님 앞에 더 무릎으로 구하라. 더 기도의 시간을 확보하라. 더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라. 오늘 다윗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잖아요. 그 사망의 줄이 나를 울고 매고 있을 때, 사망의 올무가 나를 둘러싸고 있을 때, 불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할 때, 내가 그때 한 것은 그 환난 중에 하나님 앞에 기도한 거라는 거예요. 내가 여호와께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내가 기도하는 그 소리를 하나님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심이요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내가 환난 중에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성전에 계신 하나님께서 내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하나님이 일하셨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 끝까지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기도밖에 없다. 우리는 어제 어떤 말씀을 드렸죠? 골리앗으로 살 것인가 다윗으로 살 것인가. 골리앗은 자기가 가진 무기, 자기가 가진 방식, 자기의 어떤 큰 몸집을 자기는 사용하겠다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다윗과 그 용사들은 어떤 사람들이죠? 하나님 의지하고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늘의 전략으로 믿음으로 싸워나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다윗의 용사들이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골리앗으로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실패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의지하고 비록 내가 약하지만 나보다 강하신 하나님 붙들고, 비록 나는 없지만 모든 것을 가지신 그 하나님 붙들고 그렇게 나가는 사람이 최종적으로 승리한다는 것을 어제는 우리는 골리앗과 그 다윗의 그 어떤 용사들을 통해서 살펴보면 알겠어요. 여러분들은 반드시 골리앗으로 살아서는 안 돼요. 다윗의 용사처럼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게 바로 기도하고 움직이는 것이고 하늘의 전략으로 사는 것이고 하늘의 능력과 그 기름 부음 가지고 돌파해 나가는 것이죠. 이렇게 기도했더니 땅이 진동하고 떨고 하늘의 기초도 요동하고 흔들렸으며 마치 시내산에 하나님이 나타나시듯이 뚜벅뚜벅 다윗이 있는 그 현장으로 나타나셨다는 거예요. 지금도 이렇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타나시면 뭐 하시죠? 상 줄 사람이 상 주고 보상할 사람이 보상하고, 공의의 하나님은 진노할 대상에 진노를 쏟아부으시는 분. 그러니까 어떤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내가 결정한다고 그랬어요. 그죠? 내가 죄악 중에 있으면 징계의 하나님을 만날 거예요. 내가 하나님 기뻐하신 일을 하고 있으면 상 주신 하나님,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내가 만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했습니까? 하나님이 땅이 진동하듯 하늘이 기초가 요동하듯 마치 시내산에 강림하신 그 하나님이 여러분이 있는 현장에 뚜벅뚜벅 걸어오실 것입니다. 9절, 그의 코에서 연기가 나고 그 입에서 불이 나오는, 처음에 연기부터 나와서 그 다음에 불이 확 나와서 살라버리죠. 그것을 지금 그렇게 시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의 코에서 연기가 나오듯이 그 다음에 불이 나와서 그 불에 숯이 피었다는 것은 그 하나님께서 태워야 될 대상은 다 태워서 숯으로 만들어 버리시는 게, 하나님의 대적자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을 괴롭힌 사람들은 하나님의 코에서 연기가 나오고 하나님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 숯을 사르듯이 불태워 하나님이 진노로 쏟아버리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하늘을 드리우시고 강림하시니 그 발 아래는 어두캄캄하도다. 이 세상 어두캄캄한 대적자들이 판치는 세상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나타나실 때, 하나님이 강림하실 때, 하나님이 자녀, 빛의 자녀들에게는 그 하나님이 빛 가운데 오시는 것이 보여요. 근데 그렇게 나타나셔도, 그렇게 강림하셔도 어둠의 자녀들에게는 깜깜하게 가려져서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걸 그 발 아래 있는 사람들은 어두캄캄한 가운데 있으면서 빛 가운데 오시는 주님을, 온 땅이 진동하는 가운데 오시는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은 구름을 타고 천사들과 함께 나타나시며 마치 바람을 타고 오시듯이 나타나셔서 그가 흑암 곧 모인 물과 공중에 빽빽한 구름으로 둘린 장막을 삼으시고, 조금 전에 말했잖아요. 그 아래 있는 사람은 깜깜한 가운데 있거든. 흑암 중에 있거든. 하나님이 방금 나타나도 곧 나타나도 모르고 죄악 중에 있고 누군가를 괴롭히고 있고 누군가를 힘들게 하며 죄를 짓고 있는 세상이 깜깜한 세상의 사람들이요. 그래서 진노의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하나님께서 나타나실 때는 흑암과 빽빽한 구름과 이런 것으로 둘러싸여서 그 아랫사람들은 보이지 않게 나타나신다는 거예요. 근데 깨어있는 우리들에게는 그 하나님이 하늘을 가르고 내려오시는 모습이 천군 천사와 같이 내려오시는 모습이 빛 가운데 오신 그 주님이 우리들에게는 보여주시고 나타나시겠죠. 그죠? 그렇게 어둠 가운데 빽빽한 구름 가운데 마치 둘러싸여서 오신 하나님, 13절 그 앞에 있는 강체로 그 앞에 있는 빛으로 말미암아 숯불이 피워지고 이 숯불은 진노의 하나님의 대접이시고, 그죠? 심판할 자를 심판하시고 부술 자를 부수시고 없이 할 자를 없이 하셔서 공의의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이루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도 우리가 공의롭게 심판하시는 하나님, 대적자들, 하나님이 사람들을 괴롭히는 핍박자들, 악인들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니까 우리는 오늘도 호흡하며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들에게 아무런 조치도 하지 않는 하나님이라면 우리 진짜 답답해서 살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비록 우리가 핍박도 당하고 어려움도 당하고 우리를 괴롭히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을지라도 누구에게 올려드리면, 공의로우신 하나님께 올려드리면 그분이 그분의 때에 공의롭게 심판하시고 공의롭게 보상하신 하나님이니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고 하나님 기뻐하신 일만 하면서 오늘도 갈 수 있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하늘에서는 우레소리를 내시고 이 우레소리가 심판당하는 자에게는 천둥번개 같은 무서운 소리겠죠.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의 우레소리는 구원의 나팔 소리처럼 들리겠죠. 아, 하나님이 간섭하시는구나. 하나님이 개입하시는구나. 지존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내시며 화살을 날려서 그들을 흩으시고 번개로 무찌르신 하나님. 하나님 무기를 그들을 확 없애버리시고 우박을 내려서 심판하시기도 하시고 하늘 우레로 적들을 심판하시기도 하시는 여러 가지 모습을 화살을 하는 쪽에서 마치 전쟁터에서 화살을 날려서 적들을 없애버리는 모습을 번개를 쏘아서 저들을 심판하시고 하늘 우레로 심판하시는 초자연적 방법을 이렇게 표현했겠죠. 그죠?
때론 화살을 날려서 그들을 흩으시고 번개로 무찔러 주신 하나님, 이럴 때 여호와의 꾸지람과 콧기름을 말미암아 물밑이 드러나고 세상의 기초가 나타났도다. 자, 보십시오. 뭔가 물, 이게 핍박자들 이야기하거든요. 악한 사람들 지금 상징하거든요. 뭔가 세상에 가득했던 것들이 그들이 세상이 영원히 지속될 줄 알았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나타나시니까 그들이 실체를 드러내 주세요. 그들이 기초가 나타나게 해주세요. 누가 옳고 그른지를 하나님이 나타내 주시고, 그 물밑이 드러나고 세상의 기초가 나타났다는 것은 그 물 때문에 핍박당하던 사람들, 그 세상 때문에 억눌려 있던 사람들이 거기서 해방된다는 이야기겠죠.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 개입하심으로 그 물이 하나님의 자녀들을 억누르고 있었지만 물밑이 드러나게 하셔서 그 물에서 해방되게 하시고 그 세상에서 해방되게 하셔서 모든 것을 드러내시고 그곳에 갇힌 자들을 해방시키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 그게 우리 하나님 앞에는 숨기지 못해요. 그들은 뭔가로 숨길 수 있다고 생각해요. 뭔가 덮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다 드러내십니다. 다 드러내셔서 그 깊은 곳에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아파하며 울고 있는 그 사람도 그곳에서 건지시고 그 세상에 눌려있는 그 사람도 건지셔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자유인으로 살게 하신 하나님, 물밑을 드러내게 하시고 세상의 기초를 나타내 주신 하나님. 그가 위에서 손을 내밀어서 어떤 사람, 물에 갇혀있던 그 사람, 세상에 억눌려 있던 그 사람을 하늘에서 손을 내미사 그를 붙들어 주신 하나님, 많은 물에서 그 세상에서 나 다윗을 건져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물에 갇혀 있었어요. 세상에 갇혀 있었어요. 그러나 그것을 다 드러내셔서 나 다윗을 하늘의 손을 잡고 일어설 수 있도록 해주신 하나님, 위에서 손을 내미사 나를 붙들어 주신 하나님, 많은 물 가운데서 많은 대적자들 가운데서 나를 건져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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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오늘도 기도하고 있습니까? 하늘에서 드리우신 하나님의 손이 여러분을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위에서 손을 내미사 나를 붙들어 주신 하나님, 그 위기에서 건져주신 하나님, 그 문제에서 해결받게 하신 하나님, 파라처의 하나님, 돌파의 주님이 우리를 건져주시고 돌파케 하신다. 이것이 다윗의 찬양이고 오늘 우리의 찬양과 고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18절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서 건지시는 주님. 그들은 나보다 강했지만 하나님은 그들보다 더 강해서 나를 건져주셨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므로 위에서 손을 내밀고 나를 붙들어 주신 그 하나님, 오늘도 그 손 잡고 일어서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그 손 붙들고 전진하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지만, 나를 죽이려고 나에게 다가왔지만, 나를 힘들게 하려고 나를 그 많은 물로 누르고 있었지만, 여호와께서 나의 힘이 되시고 의지가 되셔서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구원하셨다. 여러분, 우리 마지막 20절에 왜 구원하셨는가? 물론 하나님이 택한 왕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세운 왕이기 때문에 다윗을 구원해 주신 건 맞아요. 다윗의 힘이 되어 주신 건 맞아요. 다윗을 건지신 건 맞아요. 그러나 다윗이 하나님 기뻐하신 일을 했다고 오늘 다윗은 고백해요. 우리가 내일 살펴볼 말씀이지만 공의를 따라 상 주시는 하나님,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서 갚으셨다고 21절에서 고백하거든요. 내일 우리가 살펴보신 말씀들은 왜 다윗을 기뻐할 수밖에 없는가? 다윗 스스로 고백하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우리가 하나님이 여러분을 완전하게 만족시킬 수는 없지만 그래도 하나님 내가 이렇게 살지 않았습니까? 그래도 하나님 내가 말씀 울타리 안에 있지 않았습니까? 내가 죄를 멀리하고 거룩한 삶을 살지 않았습니까? 다윗이 하나님 앞에 고할 수 있는 것들이 있더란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를 기뻐하심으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할 수 있는 하나님 자녀다운 삶, 하나님 기뻐하신 선택, 이 새벽에 일어나 예배하는 여러분들에게 꼭 있기를 축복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다윗은 자기를 건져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렇지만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나를 기뻐하셨으므로 나를 건져주셨다 고백합니다. 우리도 이러한 고백할 수 있도록 말씀 울타리 안에서 살아가게 하시고 늘 성령으로 인도받아 하나님 앞에서의 삶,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서 내주하시며 늘 성령으로 조명하여 주시고 때마다 일마다 기름 부어주시며 능력으로 띠띠어 주시는 그 은혜가 오늘도 복된 주일 새벽 하나님 앞에 예배로 시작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이 땅에 깨어있는 모든 교회와 모든 성도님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다윗의 찬양 우리 찬양이 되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 기뻐하신 자리에 서서 그 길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복된 주일 새벽입니다. 올 하루도 예배로 영광 돌리고 삶으로 영광 돌리는 주의 자녀들 다 되게 하옵소서.
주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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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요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요 주님.